화면 봐라, 실물 파네.
코끼리.
응.
는 많아. 안녕.
왜 놀랬어? 우리 애기 일어났으니까 웃어줘야지. 빨리 웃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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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자고 일어나면 웃어주지. 자고 일어나면 웃어주지. 얼굴 퉁퉁 부어가지고. 응? <laughs>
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
밥 달래, 밥 달래, 빨리. 지금 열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. 열 시간이 뭐야, 그치? 열 시간도 더 잤는데. 백 일의 기적, 우리 아기. <laughs> 웃고 있어, 보면서.
<laughs> 살짝 늘려고 해봐.
자,
닫지 말고.
입을 벌려? 어, 어구, 어구, 배고팠어. 아침까지 자느라고 지금. 오후까지 자느라고, 그치?
화면 봐라, 실물 파네. 연예인 시켜야겠다.
도치파파.
영화배우.
맞아, 그냥 배우는 안 된대요. 꼭 영화 배우여야 된다고.
영화배우.
발을 주물락주물락 해주면서 하면은 잘 먹더라고.
그래?
응. 발 마사지 원하세요, 선생님? 잡고 먹을 거야, 이제? 헉, 이제 잡고 먹을 거야?
야, 뱉어버리면 어떡해. 아이고, <laughs> 좋대. 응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자, 일 교시 시작. 자, 집중하세요. 집중하세요.
평화.
아이고, 좋대. <laughs> 하고 싶은 말이 많아. 음. <laughs> 어떡해.
힘내.
맛있어? 자, 이 교시 체육. <laughs> 원하고 있었어. 아.
코끼리, 코끼리, elephant.
아이고, 야, 부서지겠다, 야. 자, 삼 교시 음악 시간. 눈 모으면 안 돼. 눈 모으지 마. 눈 모으지 마. 눈 모으지 마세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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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이, 밥 줘, 애기.
밥 먹었어.
밥 먹었는데 왜 그래?
할미가 안 오고 목소리만 비추니까 화난 거야.
그런가? 울지 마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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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아이고, 반디 보러 가야 되겠네. 어이, 어이. 반디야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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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반디 안아줘, 빨리 누가.
보고 있어, 엄마. 언박싱 하는 동안에. 반디, 이게 무슨 소리야? 아이고. 반디 분유가 왔네.
반디 분이 왔네? 오, 냄비가 왔네? 냄비가 왔네? 냄비가 또 왔네? 어, 잠깐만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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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또 냄비가 왔네. 알겠어, 알겠어. 그러니까 누가 아까 남기래. 음, 잠깐만. 다 됐다, 다 됐다. 울지 마. 열나니까 울지 마세요. 울면 열나요. 아시겠죠? 울면 열나요. 응. 밥, 밥 먹는 모습만 나오겠어, 반디 브이로그에. 어? 시끄러워. 좀 졸린 것 같은데. 카메라 보면서 울어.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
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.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족은 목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
이게 뭐야? 줄 알았지?
음.
보여? 못 끼겠어. 우리 딸 양갈래 해도 되겠어.
김병지 컷이네.
송민호 컷이라고 해주실래요?
반디 옆모습.
아빠가 찍어놓으면 꼭 이상하게 찍어놓던데.
공주님, 영화배우 할래? 하고 싶은 거 다 해. 아낌없이 지원해줄게. 나 강남 건물주가 하고 싶어요.
<laughs> 시켜주실 거예요. 아낌없이 다 주.
미안해.
<laughs>
눈도 왕방울한 게 송혜교 저리 가라네.
왜 갑자기 송혜교야? 오빠 기준에 송혜교가 제일 예쁜 그런.
아니, 카리나.
카리나? 윈터 아니었어?
윈터 윈터.
윈터?
어.
빨리 다시 해줘.
에이쌤. 아, 발 만지고 있었구나.
발을 만져주면서 먹어야 차분하게 오래 잘 먹는답니다. 우리 반디는.
귀여워.
핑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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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팡. 안 하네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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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디 안고 싶어 이제? 이제 앉아도 있네. 의자 사줘야겠네.
에이.
반디가 뱃속에 있을 때 쇼미더머니 노래에만 태동을 했다고요. 이게 딱 입에 가야지. 옳지. 재밌지? 응. 재밌어? 손을 하도 빨아서 치발기를 빨리 사줬어요. 그랬더니 아직 익숙하진 않은데 잘 갖고 놀 수 있지? 헉, 그렇지! 발을 들어서! 옳지. 지금 기저귀 통풍시키는 시간이지요. 여기 이런데 이렇게 살이 접혀가지고 땀띠가 요즘 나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파우더 크림 같은 거, 기저귀 크림 같은 거 여기 이런데 살 튼데 있죠? 땀띠가 생기면 안 되니깐요. 옳지, 옳지. 그렇지! 아, 아이가 잘한다.
넷, 하나, one, 둘, 넷, 빨강, 주황, orange, 빨강, 동그라미, 네모,
왜, 왜 잘 놀다가 왜? 왜 놀면서 울어?
세모, triangle, 동그라미, 네모, square, 세모, triangle, 네모, square, 세모, triangle, three,
아이고, 아이고. 발 만져줘? 괜찮아.
동그라미, 세모, triangle.
왜 그래?
광야로 걸어가. I'm on the home ground. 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.
살살해.
And I'm on
울잖아, 울잖아. <laughs> 침 먹는 거? <laughs> 음. 아이고, 우리 딸 컨디션이 안 좋았어. 계속 울었지. 어머. <laughs> 괜찮아. 어, 아유, 따뜻하다.
우리 반디 불만이 많아?
아유, 따뜻하다. 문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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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질. 문질, 문질, 문질. 아유, 따뜻한데. 음. <laughs> 왜? 아, 배고픈 줄 같아서? 이거 딱 씻고 밥 먹고 장난. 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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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상상도 못한 블랙이야. 이게 나는 다다다다다.
왜 그래? 오빠 이제 수건 준비. 아가씨, 그러지 마세요.
방금 울던 애기 맞아요? 이렇게 엄마가 안아주니까 바로 조용해지는 거 애기 맞아요?
밥 먹어볼까?
반디 안녕, 친구야. 사실 너보다 나이는 많아. 안녕? <laughs> 아이고 배고파. 밥 먹자, 밥 먹자.
반디의 브이로그, 반디의 하루. 끝.